어제죠. 어제 저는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되는데 김건희 여사랑 한동훈 비대위원장 두 분이 나눈 문자가 한 건이 아니고 5건이었고 5건의 내용이 전부 다 공개가 됐습니다. 사실 제가 이용수 논설위원이랑 나눈 문자 내용이 5건 공개되는 게 꽤 쉽습니까? 둘이 공개하자고 합의해도 쉽지 않은 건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공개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영문을 모르겠습니다.
이게 제일 웃기는 거는 공개하는 것도 그렇지만, 아니 한 사람은 그 사과를 하겠다고 하는 거고 또 상대편에 있는 한동훈 전 위원장도 사과를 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근데 결과적으로 사과는 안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제일 미스터리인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 김건희 여사가 정말 사과를 할 마음이 진짜 있었느냐라는 거를 저희가 추정해 볼 수 있는 문자 내용부터 한번 봐볼게요. 제가 100배 사과드리겠습니다. 비대위 차원에서 사과하는 것이 맞다고 결정을 내려주시면 그 뜻에 따르겠습니다. 다 저의 잘못으로 기인한 것이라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런 문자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이 공개 내용을 보면 처음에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측에서는 김건희 여사의 사과 의사가 없었기 때문에 시쳇말로 읽고 씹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5번에 걸쳐서 집중적으로 반복적으로 사과 의사를 전달을 했다면 김건희 여사도 사과 의사가 충분히 있었다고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이게 물론 여기서 하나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사과 의사가 있는 5통의 메시지인데 그 사이에 다른 뭐가 있었는지는 저희는 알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면은 김 여사가 직접 보낸 거 외에 뭐 다른 연락으로 한동훈 전 위원장한테 뭐 이거 사과 못 하겠다라는 뭐 다른 뭐가 들어갔는지는 모르지만, 방금 말씀하신 대로 지금 5통만 보면은 그것만 보고 난 다음에 이거를 사과할 의사가 없었다고 해석하는 거는 관심법으로 보지 않고서는 알기가 좀 어려운 그런 정도의 내용인데,
이 다음부터는 저희 이제 추정인데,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법무장관이 된 이후에 그 검사 시절에 김건희 여사와 주고받았던 문자 내용 때문에 야당으로부터 엄청난 공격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얘기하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랑 문자를 주고받고 여기서 사과 문제를 논의했다는 것 자체가 야당한테 공개가 되고 뭐 어떤 형태로 이게 오픈이 된다고 한다면 그때 카톡 뭐 100몇 건이라고 하나요? 그거 주고받은 것만큼이나 공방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답을 안 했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 그건 어떻게 보면 되게 법률적인 문제고 당시 한동훈 위원장의 위치는 당 대표였거든요. 총선의 승리를 위해서는 모든 것을 다 걸어야 되는 당 대표 입장에서는 가장 문제가 됐던, 그리고 가장 문제가 됐던 명품백 문제의 당사자가 사과를 하겠다고 5번이나 문자를 보냈다면 직접 본인에게 답을 하지는 않더라도 대통령실과 논의를 해서 바로 대통령 부인의 사과를 이끌어내는 게 정치적으로 가장 큰 성과를 내는 일인데 그걸 안 했단 말이죠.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바로 그거죠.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사적인 통로로 하면 국정농단이 되기 때문에 안 했다라는 게 한동훈 위원장 측 주장인 것 같은데, 물론 그렇게 문자를 사적인 통로를 받았지만 그거를 공론화해서 당의 기구를 통해서 대통령실과 논의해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았으면 그렇게 했어요. 예.
그게 무슨 뭐 국정농단이 되겠습니까? 근데 그걸 안 했다는 건 참 그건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당시에 한동훈 전 위원장의 신분은 공무원이 아니라 법무장관 공무원이 아니라 정치인인데, 정치인이면은 그거를 어떤 정치적 판단에 의해서 움직일 만도 한데 선거를 이끄는 상황이었고, 근데 결과적으로 당시에 제일 이슈가 됐던 사과가 안 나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점에서 하나 또 궁금한 건 김건희 여사도 자기가 정말 사과할 의사가 있으면 한동훈 전 위원장의 동의가 그렇게 중요했는지, 그리고 좀 말씀드리면 그렇지만 어쨌든 윤 대통령하고 매일 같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내가 사과를 해야겠다, 내가 사과하겠다는 뜻을 대통령이 좀 전달해 달라라고도 <clears throat> 할 수 있는 건데, 그 계속 한동훈 위원장한테 자기가 사과할 뜻이 있다, 뜻이 있다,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만 계속 물은 것도, 물론 앞뒤에 뭐 맥락의 문자를 저희들이 다 보질 않았으니까 맥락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것도 이상합니다.
그냥 하면 되죠.
결국은 제일 중요한 건 한 사람도 하겠다 그러고 이쪽에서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왜 사과가 안 나온 건지, 그게
네, 이 두 가지 문제 모두가 좀 이해가 안 되는 문제고요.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소위 명품백 문제가 불거진 지, 그 서울의 소리라는 인터넷 방송을 통해서 불거진 지 지금 8개월이 지났습니다. 지금 정부 여당 전체가 사실상 이 문제 하나 가지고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아니 그때 그렇게 사과하겠다고 하고 문자 받고 그런 분들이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대통령도 기자회견 때 그냥 박절하지 못했다 이런 표현을 썼었나요?
박절하게 거부하지 못.
박절하게 거부하지 못했다라는 표현 썼다가 결국 사과 비스무리한 거 한번 했고 아직도 이건 지금 현안으로 남아있는 문제인데 정말 사과할 할 문제라면 지금이라도 김건희 여사가 빨리 사과를 하고 국민들한테 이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한동훈 위원장도 그때 왜 그런 문자를 받았는데 자기가 읽고 답하지 않았는지에 대해서 좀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하는 게 본인들 개인들을 위하는 문제뿐만이 아니라 국정을 위해서도 좀 필요한 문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른바 검사 대변 탄핵 문제를 제기했던 우리의 이성윤 의원께서 갑자기 검사 실명을 거론한 적이 없다, 이렇게 또 한 발 뺐다면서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그렇죠. 이게 한 그 처음에 의혹을 제기하는 걸 보면 그 담당이 쌍방울 대북송금 그 사건을 수사한 박상용 검사입니다. 근데 예,
아, 잠깐만요. 근데 이성윤 의원 실명을 거론한 적이 있습니까?
실명을 법사위에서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처음에 그거를 의혹을 제기하면서 박상용 검사라는 이름이 적힌 편지를 보이고 박상용 검사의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보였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라디오 방송에 가가지고 이 사회자가 아, 박상용 검사 관련 의혹을 이렇게 이렇게 제기를 했느냐 이랬더니 법사위에서 제가 그런 의혹을 제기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거는 오히려 이름을 거론하는 것보다도 더 명확하게 지목한 건데 이건 이런 겁니다.
그럼 사실상 뭐 공개를 한 거네요.
전직 대통령 전모 씨 혹시 아십니까? 전모 씨가 어쩌고저쩌고 하고 난 다음에 나는 전직 대통령 전모 씨라고 했지 실명을 거론 안 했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할 의도가 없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하고 비슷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보면은 좀 시체말로 모양이 빠지는 거죠.
좀 비겁하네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발을 뺀 이유가 그 대변 탄핵, 대변 검사라는 내용이 사실과 다르나 보죠.
이게 이제 그것도 두 가지로 봐야 되는데 처음에 이렇게 제기됐던 게 어찌 보면 약간 루머 수준입니다. 내용이. 그리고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입증할 방법은 전혀 없거든요.
아니, 그리고 대변 문제가 생기면 탄핵당합니까?
그러니까
아니잖아요.
아니죠.
그게 중대한 헌법을 위반하고 중대한 법률을 위반해서 현직 검사가 이 옷을 벗어야 될 만큼의 탄핵을 당해야 될 만큼의
대변에 왜 탄핵을,
그냥 단순 징계 정도 끝날 사안이죠.
그런 내용인지가 사실이라 할지라도 단순 징계고 사실이라 할지라도 그러니까 사실인지 여부도 불분명한 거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이성윤 의원은 검사 출신 아닙니까? 그 문재인 중앙지검 그렇죠.
중앙지검장까지 한 고위 검사장 출신이죠.
서울 고검장까지 다 했는데
고검장까지 했죠.
예.
그러니 이게 지금 당사자인 박 검사가 이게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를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자기가 입증을 해야 되고 그렇지 못하면 물론 의원이니까는 면책특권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국회를 떠나서 방송이나 이런 데서 이야기한 거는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그건 아마 법적으로는 제일 본인이 잘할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자기가 이렇게 빠져나갈 구멍은 한번 마련해 둬야 되지 않느냐 이런 입장에서 아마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근데 기본적으로 정치인이라 그러면 자기 주장을 이야기를 했다가도 이게 물론 뭐 틀리면 바로 잡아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자기 주장이라면은 끝까지 가는 게 하나의 모습이고 검사라 그러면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상대의 흠을 잡으면 안 되는 게 아마 어떤 직업적인 윤리일 겁니다. 기본이고. 근데 이분은 정말 유감스럽게도 그렇게 오래 검사를 지내셨으면서도 명확한 증거가 없는 걸 가지고 이야기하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정치적으로 문제가 되자 바로 정치인이라면 아니다. 이래도 이 사람 이 사람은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실명을 말하고 아닌 거는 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아 이건 이제 실명 말한 건 아니고 문제는 있었다라는 걸로 이야기하면 검사로도 정치인으로도 조금 보기가 좋지 않죠.
제일 정석은 내가 그때 명확한 근거를 갖고 얘기한 게 아니어서 당사자의 명예를 훼손했기 때문에 죄송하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면 내가 정치적 법적 책임을 지겠다. 그래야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멋있다라는 소리는 듣겠죠.
그럼 벌을 받는 거죠.
<laughs>
<laughs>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그렇게까지 할 거라고 기대하는 건 너무 무리인 것 같고요. 솔직하게 그냥 좀 이렇게 툭 던져놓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발 빼는 이런 모습은 그게 검사장 출신이 됐건 아니면 무슨 출신이 됐건 상관없이 좀 우리 정치에서 별로 보고 싶지 않은 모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성윤은 정말 하나 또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본인이 서울지검장일 때 김 여사 관련해가지고 주가 조작, 다음에 코바나 컨텐츠 의혹 이런 거를 본인이 수사를 했었는데 결국은 이게 안 나오니까 기소를 못 한 거거든요.
했었죠. 정청래 위원장 표현 따르면 직무유기였네요.
직무유기를 한 거죠.
지금 와서는 죄가 있다고 주장하는데 왜 수사를 못했어요?
어찌 보면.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일부는 무혐의로 결론 내기도 했어요. 콘텐츠 코바나 같은, 아니, 코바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무혐의 종결까지 했는데 얼마 전에 김 여사 관련 종합특검법을 발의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본인이 수사한다고 해가지고 못했던 거를 다 집어넣었어요. 이게 문제가 있는 걸로. 아니, 자기가 검사장일 때 못했던 거를 지금 와가지고 나는 내가 그때 제대로 못했으니 고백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는 좀 뭐라 그래야 될까요? 다른 사람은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근데 본인이 그러는 거는 정말 자가당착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참 안타까운 건 <clears throat> 이성윤 그 의원이 검사 시절에, 그러니까는 이른바 문재인 정권 시절에 이분은 이제 그 승승장구했죠.
승승장구.
<clears throat> 근데 문재인 정권 전만 해도 사실은 그렇게 검사로서는 그렇게 나쁜 평을 듣지는 않았다고 해요. 그냥 어느 정도는 합리적이다라고 평을 들었던 사람이라고 저는 기억을 하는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 이른바 완전하게 정치검사로 이제 변신을 했지요. 그러니까 이 정권 수사를 거의 그냥 몸으로 막고, 그 문재인 대통령의 경희대 후배 아닙니까? 경희대 후배고, 그러다 보니까 승승장구하면서 그 대가로 이제 정권에 대한 수사들을 몸으로 막았는데, 정치 검사라면 적어도 그 지켜야 될 선이 있습니다. 선이 있는데 지금 안 의원 얘기한 대로 저렇게 누구나 봐도 말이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저렇게 무책임하고 발뺌하는 걸 보면 참 후배 검사들이 보기에도 참 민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성윤 의원 앞으로 좀 똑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